Book 사십사 줄리언 사이먼의 궁극적 자원. 진정 인구 증가가 자원 부족과 환경 문제를 불러오는가. 줄리언 링컨 사이먼. 이십 세기 미국의 경제학자로 인구, 천연자원, 이민에 관한 연구로 유명하다. 천구백팔십 년 생물학자 파울 에를리히와 다섯 개 자원의 십 년 후 가격을 두고 내기를 한 것으로 유명하다. 결국 가격 하락을 예측한 사이먼이 승리했다. 천구백팔십일 년 자원 부족을 둘러싼 통념을 비판한 궁극적 자원 The Ultimate Resource를 펴내며 학계의 주목을 받았다. 경영대학원 교수이자 경제학자였던 줄리언 사이먼도 처음에는 인구 폭발에 제동을 걸어야 한다는 멜서스의 이론을 받아들였다. 재화와 서비스의 생산 속도가 인구 증가 속도를 따라잡지 못해 자원 부족으로 시장 가격이 상승하고 사람들이 굶주리는 것은 물론 환경이 파괴된다고 생각한 것이다. 그런데 사이먼은 인구 경제학을 깊이 공부할수록 멜서스의 경고가 실현될 가능성이 거의 없을 뿐더러 인구 증가와 더불어 생활 수준까지 꾸준히 향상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러한 번영이 과연 환경에 악영향을 미치고 자원 고갈을 유발할까? 사이먼은 현재의 환경 수준이 백오십 년 전보다 훨씬 더 좋다는 사실에 주목했다. 백오십 년 전만 해도 도시는 석탄 연소로 발생하는 스모그에 뒤덮여 있었고 잘 사는 나라조차 집과 하수도 시설이 연결되어 있지 않았으며 갖가지 질병으로 죽는 사람이 많았다. 더욱이 사이먼은 인구 증가가 자원을 고갈시킨다는 통념까지 거부했다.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시장을 가진 국가라면 가격 신호가 인간의 창의력과 결합되어 충분한 재화가 공급될 수 있다는 것이다. 이제까지 항상 그래왔고 지금 시대도 예외는 아니라고 그는 말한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출간된 궁극적 자원은 이러한 사이먼의 학술적 연구를 대중적으로 풀어낸 책이다. 기존 이론을 뒤집는 주장으로 학계의 주목을 받았는데 폴 에를리히의 인구 폭탄 The Population Bomb 천구백육십팔이라든가 게리 하딧의 공유지의 비극 등 인구 증가를 둘러싼 문제로 인구 조절론이 득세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만큼 사이먼의 주장은 이례적이었다. 이후 그는 십오 년간 쌓인 예시와 데이터를 추가해 천구백구십육 년 개정판인 궁극적 자원 일을 내놓았다. 그러니 더 완성도가 있는 개정판을 더 추천한다. 논쟁적인 데다 일부 대목에서는 사이먼의 추론이 극단적으로 느껴지지만 그의 주장을 반박하기란 쉽지 않다. 하이에크는 사이먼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 책이 자신의 오랜 주장에 대한 실증적 근거를 제시했다면서 정책에 크나큰 영향을 미칠 매우 중요한 저서라고 평가했다. 그렇다고 사이먼이 독불장군은 아니었다. 그는 자신이 기술 만능주의자가 아니라면서 자연의 무한한 풍요로움을 확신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의 주장은 인류가 진보에 필요한 자원을 항상 충분히 확보해왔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 새로운 수요와 기술이 나타나므로 필요한 자원의 양이 변화한다는 것이다. 무엇보다 자원 고갈처럼 실현되지도 않은 명분 때문에 인간의 정신 궁극적 자원을 속박해서는 안 된다.
인간은 골칫거리가 아니라 해결책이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사이먼은 저소득 국가의 출산율을 낮추기 위한 프로젝트를 논의하기 위해 미국 국제개발처 United States Agency for International Development의 워싱턴 사무소를 방문했는데 마침 근처에 이오지마 전투 십구 승전 기념비의 표지판이 있었다. 그때 전장에서 유대교 군목이 한 마리 떠올랐다. 우리가 여기 묻은 전사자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차르트나 미켈란젤로, 아인슈타인처럼 될 수 있었을까? 순간 사이먼은 자신이 남들에게 자식을 덜 낳으라고 간섭할 권리가 있는지 회의를 느꼈다. 아이가 모차르트나 아인슈타인처럼 되지 않는다고 해도 스스로의 삶을 향유하며 가족에게 큰 기쁨을 주고 공동체에 기여할 것이 분명했다. 사이먼은 공동체의 사람이 늘어날수록 문제가 발생하리라는 점은 인정했지만 그러한 문제를 해결할 지적 능력과 지식 역시 추가된다고 생각했다. 사이먼은 멜서스식 비관적 전망이 지배적인 상황에서 인구 증가가 수명 연장과 더불어 물질적인 승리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지구의 인구 증가는 경제 성장과 맞물려 일어났으며 경제 성장 덕에 늘어난 수십억 인구를 먹이고 입히고 재울 수단이 마련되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건강하게 장수하는 삶을 누리게 되었다. 가끔씩 발생하는 기근, 전쟁, 경제 공황으로도 이러한 사실은 사라지지 않았다. 계속해서 생산되는 자원, 천연자원이 고갈되지 않는다는 사이먼의 주장은 알려지자마자 큰 파장을 일으켰고 오늘날에도 자원 희소성을 주장하는 사람들에게는 충격적이다. 환경오염이 전반적으로 증가하기보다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감소하는 추세라는 주장도 마찬가지다. 사이먼이 이 책을 쓰던 당시 농업용지 부족이 임박했다는 절망적인 기사가 언론 지면에 가득했다. 도시가 확장되고 난개발되면서 농업용지를 장악했다는 것이다. 이에 사이먼은 경작할 땅의 면적이 줄어드는 것보다는 생산성이 증가하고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지적한다. 인구 증가로 농업용지의 총면적은 줄어들었지만 그 까닭은 같은 땅에서 더 많은 수확량이 나왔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새로운 관개 기술이 등장하면서 더 적은 물로 더 많은 식량을 생산할 수 있게 되었고 양어장이나 육우 사육장 같은 곳에서 식량 생산이 한층 더 집약적으로 이루어져 자원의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해졌다. 사이먼은 수경 재배, 대규모 온실, 고수확 작물, 유전자 변형식품, 가뭄 저항성 작물, 농기구의 발전 덕분에 세계 인구가 증가한다고 해도 식량이 저렴한 가격에 풍족하게 공급될 것이라고 예견했다. 이렇게 되면 예상치 못한 결과도 나타나는데 삼림과 미개간지가 그대로 유지되어 휴양할 장소가 늘어나고 종의 보존이 용이해진다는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인구가 증가하더라도 도시에 살고 싶어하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고 있기에 시골의 인구 밀도는 줄어들 것이라고 주장한다. 그가 보기에 땅이 부족해지는 일은 있을 수 없으며 그저 특정 지역의 값비싼 땅이 부족해질 뿐이다.
사이먼은 천연자원에 있어서 환경 수용력이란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한다. 토끼를 우리에 가둬두면 그 안에 풀을 다 먹어치운 다음 굶어 죽겠지만 인간은 다르다고 본다. 인간은 어떤 자원이 감소한다는 판단이 들면 다른 자원을 찾아내려고 하거나 기존 자원을 한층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방법을 모색하게 마련이라는 것이다. 역사를 통틀어 보면 사실상 모든 천연자원이 장기간에 걸쳐 임금 대비 저렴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인구 증가로 인해 새로운 에너지 공급원 개발이 가속화되기 때문이다. 과거에는 고래 기름으로 불을 밝혔지만 높은 가격과 수급의 어려움이 현대의 동력원이 된 원유의 발견과 채굴로 눈을 돌리게 했다. 그러나 지난 이십 년간은 원유 확보 문제와 가격의 불확실성이 셰일가스를 추출하는 수압 파쇄법 개발을 유도해냈다. 이 덕분에 값싸고 무한정한 에너지 공급이 보장되었다. 경제학자들은 어떤 종류든 공산품이 부족해지면 기업이 수요 충족을 위해 곧바로 공급에 나서기 때문에 부족 상태가 오래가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구리, 알루미늄, 원유 같은 원자재에 대해서는 다르게 생각한다. 이 같은 원자재의 가격이 치솟으면 자원 부족 시대가 임박했다고 여긴다. 이에 사이먼은 기존 매장량을 발표한다든가 특정 원자재의 고갈 시점을 예측하는 것은 허튼 짓이라고 말한다. 어느 한도까지는 기존 매장량을 측정할 수 있겠지만 기술 덕분에 언제든 새로운 매장량을 추출할 수 있게 되리라는 것이다. 사실 어떤 것이든 소비에 따라 비축량이 증가한다. 인간의 창의력은 항상 더 나은 방법을 찾아내기 때문에 원자재가 고갈되는 시점은 의미가 없다. 예를 들어 구리는 한때 채굴되었지만 지금은 상당량이 재활용을 통해 공급된다. 한 노인은 사이먼에게 어릴 때부터 석유가 금세 고갈되리라는 이야기를 듣고 살았다면서 자원 부족에 대한 뉴스를 비판했다고 한다. 신기하지만 기존 매장량은 항상 수요를 앞지른다. 사이먼과 에를리히의 내기. 에를리히의 인구 폭탄은 모든 인류를 먹여 살리기 위한 투쟁은 끝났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세계는 기근을 겪을 것이며 수억 명이 굶어 죽을 것이다라는 문구로 시작된다. 에를리히는 더 나아가 나는 인도의 상황을 잘 아는 사람 중에서 인도가 천구백칠십일 년까지 식량 자급자족을 달성하리라 생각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단언한다. 사이먼은 이처럼 요란한 우려를 접하고는 한 가지 꾀를 냈다. 사회과학 계간지 소셜 사이언스 쿼털리 천구백팔십 년 구월호를 통해 에를리히에게 내기를 제안한 것이다. 일 년의 원자재 가격이 십 년 후에 어떻게 될지 보자며 자신은 하락 쪽에 걸겠다고 말이다. 에를리히는 이를 받아들였고 이기기 위해 가격 상승 가능성이 큰 구리, 크롬, 니켈, 주석, 텅스텐 다섯 금속을 골라 각기 이백 달러어치씩 샀다. 결과는 어땠을까? 십 년간 세계 인구가 팔십억 명으로 증가했음에도 천구백구십 년 구월까지 모든 금속의 가격이 하락했다. 그중 일부는 하락폭이 컸다. 다음 달 에를리히는 우편으로 사이먼에게 수표를 보냈다. 사이먼은 운도 좋았지만 어느 시대든 장기간에 걸친 공식 통계를 살펴보면 자기 생각이 옳음을 알 수 있다고 말했다.
인간의 정신과 자원에는 한계가 없다. 사이먼은 세상을 떠나기 일 년 전 와이어드와의 인터뷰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호 재앙을 물리친 자에서 자원은 땅이나 공기가 아니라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나온다. 경제적 측면에서 인간의 정신은 손이나 입만큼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하다고 말했다. 인간의 정신에는 한계가 없으므로 자원도 마찬가지라는 이야기다. 비관론으로 먹고 사는 이들에게는 불편한 진실이었다. 이를 두고 사이먼은 이렇게 말했다. 반드시 일어나야만 하는 일을 이론적으로 분석하는 사람들과 역사적으로 오랫동안 실제로 일어난 일을 실증적으로 분석하는 나의 차이점이다. 사이먼은 삶의 물리적 조건과 생활 수준이 계속해서 향상할 것이며 백 년에서 이백 년 안에 모든 국가와 인류 대부분이 오늘날의 서구권에 맞먹거나 그보다 더 높은 생활 수준을 누리게 될 것이라 진단한다. 그럼에도 생활 상태가 갈수록 나빠진다고 생각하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많을 것이라고 덧붙인다. 이상으로 북 사십사 줄리언 사이먼의 궁극적 자원 이였습니다.